그러니 편히 최후를 맞이해라.
아니요, 그렇게 되진 않을 겁니다.
늦었구나, 아크. 글쎄. 아크, 지금 네 꼴을 봐. 이젠 정말 괴물이 되었구나. 신을 쓰러뜨렸어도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군. 너만은 특별 취급을 해야 하지만 여기선 잠깐 어울려주마. 막는다? 그래, 너란 녀석은 변하지 않았구나. 언젠가 후회하게 될 거다, 아크!
에바, 무사한가?
하, 우리 운명은 여기서 끝이 아닌가 보군요.
저희 무사합니다. 이 방벽은 외부의 충격에 약합니다. 방벽의 모서리를 노리십시오.
희냐? 어떻게 된 거지? 어째서 뱀과 함께 온 건가?
어리석게 함정에 걸리다니. 붙잡힌 아니마들은 어디 있나?
그건 나중에. 우선 이곳을 벗어나죠, 이카르트님.
빈 껍데기 신의 창을 가지고도 이 정도란 말인가? 어쩔 수 없군. 늦기 전에 처리해라.
끈질기구나, 아크. 전원 돌격!
부상자들을 보호해라!
물러서지 마라! 카르시온을 되찾는 거다!
아니, 잠깐! 저길 보십시오.
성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모양이로군. 여긴 우리가 맡겠다. 서둘러 성소로 진입해라.
가온, 당신도요. 케이라를 구하는 겁니다.
이미 늦었다.
네, 서두릅시다. 케이라!
하, 오랜만이네, 아크 소위. 네게 스며든 스펙터는 순조롭게 자라고 있는 것 같군. 아, 그래. 모처럼이니 한번 기회를 주도록 할까. 느껴지는군. 이것이 신의 힘인가? 차원이 다른 힘이 느껴진다. 그래, 이것만 있으면 나는 근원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다. 크리스탈에 봉인하기 전에 조금 즐겨보도록 할까. 부관, 녀석들을 보내주어라.
놈을 쫓아야 합니다. 나무 정상으로 향했어요.
림보님께서 너에게 볼 일이 있으신 것 같구나, 아크. 또 살아남을 수 있다면 다음번에 내가 직접 네 목숨을 거두어 주마.
진정하십시오. 지금은 케이라를 구해야 합니다.
지금은 케이라가 먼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말로 해서 통할 상대가 아닙니다.
<laughs> 오랜만에 재회인데 상관에게 안부 인사부터 하는 게 도리 아닌가, 소위. 네 몸 안에 흐르는 신성한 하이레프의 피를 부정하는 것이냐? 너는 절대로 심연에서 벗어날 수 없다. 느끼고 있겠지? 네 몸을 집어삼키고 있는 심연의 힘을. 그분의 명령만 아니었어도 네 영혼은 진즉 내 것이 되었을 텐데 말이야. <laughs> 재밌군. 아주 재밌어. 그분께서 네게 흥미를 가지는 이유를 한번 확인해 볼까?
엄청난 재생력입니다. 하지만 저희의 체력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어요.
<laughs> 그래, 잘 알고 있군. 카링을 처리했다고 해서 꽤나 기대했는데 말이야. 예상대로 아직 완성되기엔 부족했나 보군. 슬슬 마무리 지어야겠어. 아니, 무슨
이 힘은 설마...
가온, 대적자. 둘 다 잘 들어요. 다르모아의 사도는 나를 완전히 제압하지 않고 흡수했어요. 덕분에 힘을 조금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내부에서부터 녀석을 공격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재생력이 약화될 거예요. 그 틈을 노리세요.
이런 빌어먹을.
지금입니다!
건방진, 까불지, 까불지 말란 말이다! 말도 안 돼.
성공했나?
저자가 림보. 역시 인간은 아니군요. 모두 무사한가요?
케이라님!
케이라님, 괜찮으십니까?
난 괜찮아요. 그보다 가온과 대적자의 상처를...
전 괜찮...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 없을 것 같군요. 하지만 상처가 커요. 우선 응급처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적자님은 괜찮으신가요?
내가 처리하지.
너희 따위가 감히, 감히!
쓸데없는 저항은 그만둬라.
웃기지 마. 내가 이런 곳에서 순순히 붙잡힐 것이라고 생각했나?
젠장, 녀석의 몸 안에서 힘이 한 점에 모이고 있다.
이젠 돌이킬 수 없다. 내 폭발은 카르시온을 모두 날려버리고도 남을 거다.
함부로 공격했다간 즉시 폭발할 수도 있어요.
오랜 세월 케이라님은 자신의 힘으로 우리들을 보살펴 주셨지. 그러나 우리들은 케이라님의 힘을 차지하기 위해 무의미한 전쟁을 지속해왔다.
동족들이 희생되고 난 뒤에야 깨달았어. 케이라님이 카르시온과 아니마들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이번엔 우리가 케이라님과 카르시온을 구할 차례다.
그만둬. 그렇게 하면 너희들은...
전사들이여, 신의 가호를 되새겨라.
우리의 힘으로 이 땅을 지켜야 한다!
듀언님의 목소리?
족장님? 아니마들이여, 신의 가호를 하나로 모아라!
이건
카르시온의 아니마들이 공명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리석은, 이미 늦었어. 아니, 케이라님!
안 됩니다. 아직 힘이 온전하지 않으십니다.
그만둬, 케이라!
내가 해야 할 일이야. 더 이상 누군가를 희생시킬 순 없어. 아니마들이 다투게 된 것, 타락한 초월자의 사도를 끌어들여 많은 아니마들이 희생된 것, 모두 내가 가진 힘 때문이야. 나는 이 자리에서 신의 힘과 함께 사라지겠어.
엄청난 힘이야.
케이라의 힘이 밀리고 있어요!
이봐, 몇 가지 질문할 게 있다. 순순히 답하는 게 좋을 거야. 난 힘 조절을 잘 못하거든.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내가 이런 곳에서.
묻는 말에나 대답해라. 다르모어가 초월자와 고대신의 힘을 노리는 목적이 뭐지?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담지 마라. 어차피 너희 같은 하등 생물은 그분의 뜻을 이해할 수 없을 거다. <laughs> 우습군. 아직도 모르겠나? 그깟 실험 따위 그분에겐 심심풀이에 지나지 않아. 우리의 목적은 모든 생명체를 학살하는 것, 그뿐이다.
그럴 수가. 아니마들은 그저 아무런 이유 없이 죽임을 당한 것이라고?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봐야겠군. 나머지는 에레브 지하 감옥에서 진행하도록 하지.